요나 하나님의 아끼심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로 인해서 우리들이 많은 것을 깨닫게 되는 것 같습니다. 작은 바이러스 때문에 전 세계에 생긴 엄청난 고통을 보면서 인간의 능력이 대단한 것 같지만 작은 바이러스 하나도 통제할 수가 없는 참 불완전한 존재임을 깨닫게 됩니다. 아직도 마켓을 가면 계란을 한 번에 한 판 혹은 두 판밖에 살 수가 없고 또 화장실 휴지는 아직도 구하기가 힘듭니다. 마스크도 구하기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윤리와 도덕, 인간성, 휴머니즘, 법과 질서를 그렇게 강조했던 미국이라는 나라에서 사재기 열풍이 일어나는 것을 보면서 아, 사람은 어쩔 수가 없구나. 위기가 닥치면 내 자신 먼저 챙길 수밖에 없는 이기적인 존재가 바로 우리들이구나 깨닫게 됩니다. 스몰 비즈니스 가게 문 닫은 곳이 많은데 그것을 노리고 절도하는 범죄 등도 지금 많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다른 사람이 당한 고난과 슬픔, 눈물을 자기 욕심을 채우려고 하는 그런 것을 이용하려고 하는 참 인간 존재의 밑바닥이 무엇인지를 저희들은 또 보게 됩니다. 우리가 밖에 나가지 아니하고 집 안에만 있다가 보니까 답답하고 또 솔직히는 짜증도 조금 납니다. 또 별것도 아닌 일에 가족들끼리 자꾸 부딪히고 화가 나기도 합니다. 점점 우리들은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로 인해서 인간 실존과 한계가 무엇인지를 적나라하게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나쁜 사람들보다는 좋은 사람들이 훨씬 많습니다. 그리고 들려오는 소식 중에는 도네이션 하시는 분들도 많고 내 것을 나누는 훈훈한 소식들도 많이 있습니다. 힘든 상황 속에서도 다른 사람들을 돌아보시는 분들도 많고 나도 물론 힘들지만 다른 사람들을 어떻게 내가 도울 수 있을까 하는 그런 마음을 품고 다른 사람들 섬기시는 분들도 참 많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정말 꽃보다 아름다운 존재인 것 같습니다. 평상시는 잘 모르지만 위기가 닥치면 내가 나 중심적인 사람인지 아니면 타인 중심의 사람인지 드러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솔직히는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 때문에 우리들은 나 자신을 먼저 챙기고 내 가족을 먼저 챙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거는 당연한 것입니다. 하지만 오히려 이렇게 어려울 때에 우리가 주변을 돌아보고 나보다 다른 사람들을 챙길 줄 알고 세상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요나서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아끼시는 사랑이 나옵니다. 죄를 지은 죄인일지라도 죄인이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올 때 하나님께서 그 사람들을 얼마나 아끼시는지 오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비록 우리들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상황을 겪고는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우리들을 얼마나 아끼시고 사랑하시는지 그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일시적인 박넝쿨을 더 사랑한 요나처럼 되면 안 됩니다. 자기 중심적인 삶을 살면 결국 우리에게는 분노밖에 생기지가 않습니다. 요나 선지자가 니느웨 성읍에 들어가서 외쳤습니다. 사십 일이 지나면 이 성읍이 무너질 것이다. 그때 니느웨 사람들은 회개하고 굵은 베를 입고 심지어 동문들에게까지도 그 굵은 베를 입히고 각성을 합니다. 하나님께, 하나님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살려주시옵소서 하나님께 부르짖기 시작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심판하시려고 했던 하나님의 뜻을 돌이키시고 그들에게 내리려고 하셨던 재앙을 내리시지를 않습니다. 그런데 그때 요나의 이 반응이 이상합니다. 요나서 사 장 일 절과 사 절 말씀. 요나가 매우 싫어하고 성내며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가 성내는 것이 옳으냐 하시니라. 요나가 왜 지금 싫어하고 또 화를 내고 있을까요? 니느웨 백성들이 회개하고 돌이켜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하나님께서 내리시려고 하셨던 그 재앙을 내리시지 아니하셨다 하면 너무 잘된 일 아닙니까? 너무 감사해야 될 상황 아닙니까? 근데 요나 선지자는 왜 그 상황 속에서 오히려 화를 내고 심히 노하고 있을까요? 요나 선지자는 자기가 외쳤던 것처럼 사십 일이 지나면 실제로 하나님의 심판이 임해서 니느웨 백성들이 망하기를 기대했습니다. 왜냐하면 니느웨 백성들이 죄를 너무나 많이 지었기 때문에 니느웨 도시는 망하는 것이 당연하고 니느웨 사람들은 죄에 대한 대가를 당연히 치러야 된다. 지나치게 공의적 관점에서 생각을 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니느웨 사람들이 회개하고 돌이키고 하나님께서 그 뜻을 돌이키시고 재앙을 내리시지 않게 되자 왜 하나님께서 저 사람들을 용서하셨냐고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오히려 지금 화를 내고 있는 겁니다. 심지어 요나 선지자가 이렇게까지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 제 생명을 거둬가시옵소서. 제가 차라리 사는 것보다 죽는 게 더 낫겠습니다. 왜 요나 선지자가 이렇게까지 얘기를 할까요? 자신의 명예가 손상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요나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십 일이 지나면 이 니느웨 성읍이 무너질 것이다, 그렇게 전하고 다녔습니다. 근데 이제 하나님께서 그 뜻을 돌이키시고 그 재앙을 내리시지 않게 되니, 하나님, 그러면 저는 제가 전했던 말은 어떻게 되는 것이며 저는 이제 거짓 선지자로 그렇게 낙인이 찍힐 텐데 하나님, 제가 앞으로 선지자의 역할을 어떻게 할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 저는 선지자 더 이상 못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죽이시려면 그냥 지금 죽이시고 저를 그냥 데려가시, 가시옵소서. 지금 요나 선지자의 화냄이 이게 잘하고 있는 걸까요? 잘못하고 있는 걸까요? 잘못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도 친히 요나 선지자의 그런 모습을 보시면서 요나야, 네가 지금 그렇게 화를 내는 것이 정말 합당하냐? 옳으냐? 이렇게 지금 반문하며 지금 요나에게 질문하고 계십니다. 요나 선지자가 왜 이렇게 생각하고 어, 행동을 했을까요? 요나 선지자는 잘못된 배타적 유대주의, 선민주의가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이스라엘 백성만 구원받고 이방 민족은 구원받을 자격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니느웨 같이 죄 많은 백성들은 망해야 마땅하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그렇게 괴롭혔던 이 이방 민족은 마땅히 재앙을 받아 마땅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하지만 요나 선지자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의 그 큰 관점을 지금 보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하나님의 언약과 계시 안에서 세상을 구원하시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궁극적인 교회의 목적은 모든 나라, 모든 족속, 모든 열방의 구원입니다. 근데 요나 선지자가 선지자였음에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의 큰 구원 계획을 제대로 보지를 못하고 있는 거예요. 요나 선지자의 모습을 보면요, 정말 자기중심적입니다. 모든 것이 자기가 중심이 되어 생각을 합니다. 자기 기준에 맞추어서 사람들이 따라주지가 않으니 다른 사람들을 정죄하고 판단하기 시작을 합니다. 자기가 기준이 되면 다른 사람들이 나를 용납해주지 않고 인정해주지 않게 될 때 쉽게 화를 내고 쉽게 짜증내고 쉽게 분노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쩌면 지나친 정의감, 지나친 의협심, 지나친 공의감은 오히려 화를 불러올 때가 있습니다. 요나 선지자는 심지어 하나님도 이런 상황에는 이렇게 하셔야 하시는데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시지 아니하십니까? 하나님마저도 자기는 이해할 수 없다, 이렇게까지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제 요나 선지자가 어떻게 하냐면요, 하나님께서 요나 선지자에게 네가 그렇게 화를 내는 것이 옳으냐 이렇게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요나는 니느웨 성 바깥으로 이제 나가버립니다. 그리고 자리를 잡고는 앉아가지고 자기를 위해서 초막 하나를 짓습니다. 작은 나뭇가지들로 연결해 놓은 어떤 작은 움막을 짓는 겁니다. 그리고는 니느웨 성 바깥에서 저 니느웨 성읍이 어떻게 되나 두고 보자. 하나님이 사십 일 말씀하셨으니까 정말 사십 일 지나고 나서 다시 또 하나님의 뜻을 돌이키셔서 어, 저 니느웨 성읍이 망하는지 안 망하는지 내가 한번 두고 봐야 되겠다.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는지 내가 한번 봐야 되겠다. 이렇게까지 생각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요나 선지자가 있는 곳은 니느웨는 아주 더운 지방입니다. 사막 기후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때 어떻게 해주시냐면 갑자기 박넝쿨을 준비하셔서 박넝쿨이 막 자라게 해주십니다. 그리고는 그 박넝쿨로 요나의 머리를 가리우게 해주십니다. 이 박넝쿨이 우리나라 이 호박 넝쿨은 아니겠지요. 하지만 박넝쿨은 잎사귀가 넓고 그리고 많이 퍼집니다. 아마 박넝쿨이 요나가 지었던 초막을 다 덮었겠지요. 그래서 그늘이 생겼고 시원했겠지요. 요나 선지자가 박넝쿨 때문에 아주 좋았습니다. 근데 그 다음날 새벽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냐면 이번에는 벌레를 준비시키십니다. 그리고는 벌레로 하여금 그 박넝쿨을 다 갉아먹게 하십니다. 요나가 아침이 되어서 새벽이 돼서 깨어났는데 해가 떠오릅니다. 그러자 뜨거운 태양이 요나의 머리 위로 내려지기 시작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뜨거운 바람까지 준비를 시키십니다. 그리고는 후덥지근한 바람을 몰아치십니다. 요나가 정신이 혼미해지기 시작합니다. 너무 더워서 어떻게 견딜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 되는 겁니다. 그랬더니 요나 선지자가 또 불평을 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아니 박넝쿨을 주실 때는 언제고, 그리고 하루 만에 또 그 박넝쿨을 또 거두어 가시는 것은 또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 더 죽겠습니다. 하나님 정말 제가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차라리 낫겠습니다. 또 이렇게 불평을 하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요나가 다시 한번 분을 내면서 하나님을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요나 선지자 이 모습을 보면서 재차 책망을 하십니다. 요나야, 네가 이 박넝쿨로 말미암아 성내는 것이 정말 옳다고 생각하느냐? 요나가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하나님, 제가 성내어 죽기까지 할지라도 저는 옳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요나 선지자는요, 참 인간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 정말 이해되지가 않는 그런 성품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쩌면 편협한 하나님을 지식으로는 알고 있는데 하나님의 그 크신 구원의 계획도 지금 깨닫지 못하고, 어쩌면 선지자가 이렇게 자기밖에 모를 수 있지? 참 요나 선지자가 이해되지 않는 모습이 참 많이 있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나야, 네가 심지도 아니했고 기르지도 아니했고 수고도 아니한 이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없어질 이 박넝쿨도 아꼈거늘, 그런데 요나야, 어찌하여 이 성읍 니느웨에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가 십이만 명이나 되는데 가축도 많이 있는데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이 요나 선지자의 잘못이 뭐였을까요? 요나 선지자는요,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없어질 박넝쿨을 사랑했습니다. 그런데 전하지 아니하면, 돌이켜주지 아니하면 영원히 지옥에 갈지도 모르는 이 니느웨에 있었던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십이만 명의 불쌍한 이 영혼들을 사랑하지를 못했던 거예요. 요나 선지자는 일시적인 박넝쿨을 아낍니다. 일시적인 기쁨이 있다가 없어지니까 불평을 하기 시작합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같이 봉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 세상에 중요한 것이 많이 있지요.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사람의 생명입니다. 영혼입니다. 그 생명이 구원을 받고 영혼이 구원을 받게 되는 것이 가장 중요하지요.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일시적인 것에 만족하고 또 잠깐 나에게 있는 것에 만족했다가 또 그 없어지는 것에 또 슬퍼하거나 낙심하면 안 될 것입니다. 우리들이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를 겪으면서 참 중요한 것을 깨닫게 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이미 많은 것을 잃었습니다. 우리가 소중하게 생각했던 것들 많이 없어져 버렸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우리가 잃고 나서 보니 무엇이 더 중요하고 무엇이 덜 중요한지를 피부로 깨닫게 됩니다. 사람의 생명보다 소중한 것이 없고 정말 가족보다 소중한 것이 없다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런데 여전히 아직도 우리들은 또 세상 사람들은 일시적인 것에 만족하면서 살아갑니다. 잠깐 있다가 없어지는 것에 많은 신경을 쓰면서 살아갑니다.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박넝쿨, 그 그늘이 있으면 금방 좋아했다가 그것이 또 없어지면 금방 또 불평하면서 살아갑니다. 이 모든 상황 속에서 저희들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저희들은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주님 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해, 나의 모든 것 되심 주님 찬양해. 이 찬양의 고백이 저 여러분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물질과 부귀와 명예 등등 물론 중요한 것들입니다. 소중한 것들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일시적인 것들입니다. 세상에 있을 때에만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것들입니다.
일시적인 세상 것이 없어도 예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고 불평하지 않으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일시적인 것에 만족함을 누리는 것이 아니라 세상 것 잠깐 있다가 없어지는 것에 또한 불평하는 것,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저희들이 진정 소중한 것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깨닫고 생명의 가치와 영혼의 가치와 또 이 구원의 가치가 또 내 주변에 있는 것들의 이 가치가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다시 한번 깨달으며 살아갈 수 있는 성도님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아끼시는 사랑을 체험할 수 있어야 됩니다. 오늘 박넝쿨의 교훈의 말씀을 가만히 보면 판단하는 사람의 마음과 무조건적으로 아끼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대조되어서 나오고 있습니다. 요나 선지자는 니느웨 같은 사람들은, 나쁜 사람들은 죄를 지으면 당연히 심판받고 멸망받아야 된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판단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마음은 사람의 마음과 달랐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비록 이방 민족이었고 죄를 많이 짓고 심판받아 마땅한 니느웨 백성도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아끼셨습니다. 진정 사랑하셨습니다. 그리고 니느웨 사람들이 회개하고 베옷을 입고 하나님을 찾았을 때 그들을 용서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끼셨던 것은 사람들의 영혼이었습니다. 비록 이방 민족이었지만 심판받아야 될 사람들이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큰 성읍 니느웨에 있었던 그 한 사람 한 영혼을 친히 아끼셨습니다. 그리고 사랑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안타까운 마음으로 호소하십니다. 니느웨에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가 십이만 명이나 된다. 이 좌우를 분별하지 못한다는 것은 시각적으로 왼쪽 오른쪽을 보지 못한다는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알만한 영적인 소견이 없이 자기 소견대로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그만큼 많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불쌍히 여기십니다. 그들도 하나님을 알게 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니느웨 사람들을 구원하신 것은 피조물 인간을 향하신 창조자 하나님의 절대적인 사랑이 얼마나 크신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아무리 죄를 많이 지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사람의 판단하는 마음과 하나님의 아끼시는 사랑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이사야서 오십오 장 육 절 칠 절 말씀 같이 봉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를 통해서 이 전 세계 사람들에게 이렇게 힘든 일을 허락하신 이유가 무엇일까? 만약에 우리가 이런 상황에서 생각하기를 이번에 사람들이 좀 고생도 좀 해보고 좀 정신을 좀 차려볼 수 있어야 된다. 사람들이 얼마나 죄를 많이 지었으면 하나님께서 이런 재앙을 이 세상에 내리셨겠냐. 만약에 이렇게만 생각을 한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어쩌면 요나처럼 지나친 공의적 관점에서 생각하는 겁니다. 그렇다고 또 반대로 지나치게 저희들이 인본주의적인 낙관론에 빠져가지고 아이 뭐 괜찮아, 이거 뭐 아무 일도 아니고 별일도 아니야 하면서 두려움도 없이 전혀 내 자신을 돌아보는 일도 없이 예전과 똑같은 마음으로 살아가고 있다라면 그것 또한 저희들이 잘못하는 것일 겁니다. 저희들이 이러한 때에 하나님의 아끼시는 사랑을 바라보길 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그 아끼시는 사랑을 체험해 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구원받은 성도들이나 아직 하나님을 믿지 않는 불신자들이나 모두를 아끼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요나 선지자도 아끼십니다. 그래서 요나 선지자가 계속해서 하나님 피해서 도망가고 하나님께 화를 내고 분노하고 지나친 편협주의 자기 중심적인 모습에 갇혀 있었어도 하나님은 요나 선지자를 끝까지 붙드십니다. 요나 선지자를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게 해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니느웨 사람들도 끝까지 아껴주셨습니다. 비록 그들이 범한 죄는 하나님께서 언젠가 하나님의 뜻대로 심판을 하시겠지만 재앙 내리시는 것을 그들이 회개했을 때 멈춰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지금 저희들이 너무 힘든 이런 상황 속에서 할 수 있는 일이 뭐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을 찾는 것밖에는 없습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것밖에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부를 때입니다. 우리가 죄를 버리고 하나님께 돌아가면 하나님께서는 아낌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받아주시고 용서하시고 구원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아껴주시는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멈추지 아니하시는 사랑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아껴주고 계시고 내 가족도 아껴주고 계시고 내 주변의 모든 것들을 지금 아끼시고 계십니다.
예수님의 피값으로 나를 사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목숨과 바꾼 우리들을 하나님께서 다른 그 무엇으로 채워주시지 아니하시고 또한 어찌 아끼지 아니하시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님들, 지금 비록 우리들이 힘들고 어려운 시간들을 보내고 있지만 하나님의 사랑을 이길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아끼시는 그 사랑으로 인해서 우리는 넉넉하게 견디며 이기고 승리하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포기하지 아니하시는 그 사랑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넘어져도 일어날 수 있고 쓰러져도 다시 힘을 얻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아끼지 아니하시는 그 사랑, 아낌없이 사랑해 주시는 그 사랑을 충만하게 경험하며 살아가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저희들이 내 머리 잠깐 가리웠던, 하루에 났다가 하루에 없어질 그런 일시적인 박넝쿨과 같은 것들에 우리가 마음을 뺏기지 않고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내 중심적으로 생각하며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정죄하는 그 모습 저희들이 버리고, 하나님의 아끼시는 사랑을 내가 먼저 품고, 그리고 그 사랑을 알아 내 주변에 정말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누가 있을까 한번 돌아보면서 그 사람들에게도 하나님의 사랑을 전해줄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모두가 힘든 이 시기에 저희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친히 체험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또한 널리 주변에 나타내며 살아갈 수 있는 성도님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